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교구 헌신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또 서로서로 존중하며 존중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은혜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에게는 감동을 주는 티엔오 찬양팀과 또 시온 찬양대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감사와 격려의 박수 하겠습니다. 네. 너는 꽃이야. 네, 우리 꽃처럼 아름다운 우리 오교구 모든 분들이 특송을 해주셨는데 정말 좋았죠. 네, 특히 우리 하은이, 하윤이 우리 가족분들의 솔로가 돋보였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이 숨겨두었던 힙합 소울을 보여줬던 우리 랩을 해준 김예찬 청년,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멋있었습니다. 네, 영상에 솔로라고 나왔는데요. 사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한 지가 육 년째인데 안타깝게도 그때부터 지금까지 여자친구가 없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예찬이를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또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 대표 기도를 해주신 이기쁨 집사님, 또 한 글자씩 정성껏 성경 봉독을 해준 우리 하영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감사와 격려의 마음을 담아서 박수하겠습니다. 일 교구부터 오 교구까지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인 존중을 뜻하는 영어 단어 아너로 설교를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너의 마지막 R로 시작하는 리벤지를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리벤지는 우리말로 복수, 원수 갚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존중하려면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맡겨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의 복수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복수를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을까요? 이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정서로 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을 보면 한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한은 가장 한국적인 슬픔의 정서로서 우리 고유의 것이다. 이 한이 뭔지 정확하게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한국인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슬픔이 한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민요인 아리랑은 종류만 칠십 개, 가사는 오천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의 대부분이 고생스러운 삶, 또 사랑하는 이와의 헤어짐, 이런 한을 담은 가사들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달라졌지만 옛날에는 대중가요에서도 이런 한을 담은 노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 중에 혹시 칠갑산이라는 노래를 아십니까? 제가 어릴 때 가요 톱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한 열 살쯤 되었을 때 제가 이 프로를 보고 있는데 이 주병선 씨가 부른 칠갑산 노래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십 대의 주병선 씨가 티비에 나와서 부르는 노래를 듣고 있는데 이 십 년밖에 안 살아본 이 저의 마음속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슬픔이 막 치밀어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 홀 어머니를 두고 멀리 시집을 와야 했던 한 젊은 여인이 콩밭을 매면서 울고 있는 모습을 가사로 표현했는데 이 가사와 멜로디가 얼마나 찰떡이던지 콩밭 한번 매본 적 없었던 제가 마치 그 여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 충격을 이 재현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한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 노래를 조금 불러보겠습니다. 콩밭 매는 아낙네야, 배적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서름 그리 많아, 고개마다 눈물 짓 누나. 한이 느껴지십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설교 끝나고 노래만 생각나실까봐 네, 중간에 멈췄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의 노래, 글, 춤, 문화의 바탕에는 한이라는 정서가 깔려 있습니다. 이 슬픔의 정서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자 대학신문에 올라온 김영렬 교수의 글을 보면 이 한이 우리 민족이 겪었던 전쟁, 약탈, 가난, 억압 등이 원인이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 년 동안 구백 번이 넘는 외침을 당했다는 논문이 있을 정도로 많은 침략 전쟁이 있었고, 불과 백여 년 전에는 일제강점기를 겪어야 했으며 이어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직도 우리나라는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휴전인 나라, 전쟁의 상처가 진행 중인 나라입니다. 이렇게 전쟁처럼 한 개인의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거대한 폭력이 발생하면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억울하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억울함이 쌓이고 또 쌓여서 우리 민족만의 독특한 정서인 슬픔, 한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김영렬 교수는 이 한이 다른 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슬픔, 원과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다른 민족에서 나타나는 원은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를 잔인한 복수의 방식으로 풀어내는데, 우리 민족의 한은 비폭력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특징이라 말합니다. 즉, 폭력이 없는 슬픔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자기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거대한 폭력 앞에 한을 품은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아야의 딸이자 사울 왕의 첩이었던 리스바입니다. 리스바라는 이 한 여인의 한을 우리가 잘 알려면 당시의 복잡한 이스라엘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다가 그 아들 요나단과 함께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하나였던 유다 지파는 사울의 아들들이 아닌 자기 지파의 다윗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헤브론에 다윗 왕국이 새롭게 세워졌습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여기 아래쪽 동그라미가 바로 다윗의 초기 유다 왕국입니다. 그러나 죽은 사울 왕을 따르던 나머지 열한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마하나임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왕국을 세웠습니다. 바로 위쪽에 있는 동그라미가 이스라엘입니다. 이렇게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지게 된 것입니다. 그 남쪽 유다 왕국은 다윗을 중심으로 비교적 문제없이 잘 돌아갔지만 북쪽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지만 그는 허수아비 왕이었을 뿐 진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사람은 아브넬이라는 군대 장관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넬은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이스보셋 왕과 이스라엘 왕국을 자기 마음대로 주물렀습니다. 이것의 증거가 되는 사건이 바로 이 아브넬이 죽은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를 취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리스바는 위태로운 시대에 권력과 폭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기를 지킬 수 없었던 연약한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슬픔이 이 사건으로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다윗 왕은 둘로 나누어져 있던 이스라엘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의 왕국이 된 것이죠. 그러나 다윗 왕을 반대하여 반역을 일으키던 세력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기도 했고, 또 사울의 지파였던 베냐민 사람 세바가 반역을 일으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따른 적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자기의 왕권을 도전하는 크고 작은 반역과 위기를 이겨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이 반역들이 지나가자마자 이어서 삼 년이나 계속되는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다윗 왕조가 또다시 흔들릴 만한 위기를 만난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께 그 이유를 여쭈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 시대에 세 해 동안이나 흉년이 들었다. 다윗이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곡절을 물으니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사울과 그의 집안이 기브온 사람을 죽여 살인죄를 지은 탓이다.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이 살아있을 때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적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삼 년이나 흉년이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학살당했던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안에 살던 이방 민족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어떤 연유였던지 사울 왕이 이 기브온 민족을 할 수 있는 대로 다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들은 다윗에게 이 문제는 돈으로 보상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들이 사울의 후손들을 죽여서 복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윗 왕에게 요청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사울 왕의 후손 중에서 남자 일곱 명을 우리한테 넘겨주면 우리가 그들을 죽여서 사울의 고향이었던 기브아에 매달아 놓겠다. 그래야 이 이렇게 복수해야 원통한 마음이 풀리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다윗이 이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들어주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저랑 마음이 같으신 것 같아요. 저도 들어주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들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자손 중 남자 일곱 명을 택하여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일곱 명은 복수의 희생양이 되어서 죽임당하고 나무에 매달렸습니다. 바로 이 일곱 명 중에 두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 리스바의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기대하신 흉년의 해결법이었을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었습니다. 만일 복수가 답이었다면 기브온 사람들이 복수를 마친 이날 삼 년 동안 이어지던 흉년은 사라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흉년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왜 사울의 후손 일곱 명을 죽게 만들었을까요? 아마도 다윗은 불안했을 것입니다. 계속되는 반역, 그리고 삼 년간의 흉년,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없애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선왕 사울의 후예이자 반역의 뿌리가 될 수 있는 이 일곱 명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그것도 다윗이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기브온 사람을 통해서 죽일 수 있게 되었으니 다윗이 하나님께 어떻게 할지를 묻지도 않고 죄 없는 일곱 사람을 죽음의 자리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사실 사울 가문은 기브온 사람만 아니라 다윗에게도 철천지 원수였습니다. 사울 왕의 이유 없는 시기와 위협 때문에 다윗은 십 년 동안 광야로 도망다니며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시기를 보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사건은 기브온 사람들에게도 복수가 되지만 사울, 다윗, 다윗 왕에게도 복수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다윗 왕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의 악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착해 보이는 얼굴로 남들을 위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내 이익을 챙기려는 이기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 앞에서는 용서했노라 말하지만 속으로는 어떻게든 복수하고 앙갚음하고 싶어하는 저의 모습이 이 다윗의 모습과 다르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사랑이 아니라 복수를 원합니다. 내 손에 원수를 향해 휘두를 수 있는 칼자루가 쥐어지면 죽일 수는 없더라도 어떻게든 생채기라도 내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들의 정직한 속내인 것입니다. 다윗 왕은 힘이 있었습니다. 그 손에 원수를 향해 휘두를 수 있는 칼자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몰아 죽였던 것처럼 교묘한 방식으로 사울의 후손들에게 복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복수 때문에 아무런 힘도 없었던 여인 리스바는 눈뜨고 두 아들을 빼앗긴 채 아들들의 죽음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새기게 된 것입니다. 역적 가문의 여자가 되어서 이제 두 아들마저 죽임당한 리스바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힘없는 여인은 기브온 사람들에게도 다윗 왕에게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녀는 가만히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리스바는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비가 올 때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텐트를 치고 자식들의 주검을 지켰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본문에 나오는 곡식 베기 시작할 때를 보리를 수확하는 사월로 보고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를 우기인 시월로 봅니다. 이렇게 보면 리스바는 무려 육 개월 동안이나 아들들의 주검을 지키며 자신의 한을 표출한 것입니다. 리스바가 두 아들의 주검 옆에서 보낸 이 긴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시체가 썩어갈 테니 지독한 냄새가 났을 것이고 위생적으로도 매우 위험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리스바를 사랑하고 아끼던 이들은 리스바를 말렸을 것입니다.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 건강 다 상한다. 또 다윗 왕이 이 일로 분노해서 해코지를 하려고 하면 어떡하냐. 다들 리스바를 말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식을 잃은 엄마의 한 맺힌 마음에 무슨 이야기가 들리겠습니까? 그저 아들들의 주검을 지키고 또 지킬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안에도 이런 오랜 원망과 깊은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 버려야 된다. 잊어버리고 자꾸 품지 마라. 놔두면 병난다. 너만 손해다. 사람들이 아무리 말해줘도 버려지지 않는 상처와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머리로는, 이성으로는 버려야 된다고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되지 않는 것들. 이 리스바에게 있어서 두 아들의 주검 같은 깊은 한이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누군가의 마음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처절하게 복수도 하고 싶었고 누구보다 날카롭고 강하고 지독하게 원수도 갚고 싶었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유로, 또 상황과 형편 때문에 숨죽여 울고 억울한 눈물을 뱃속 깊이 삼켜야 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큰 슬픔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통받는 자들의 편에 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슬픔을 이겨낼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잘나고 복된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만 위해서 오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억울하고 지금 고통당하고 지금 애통해하는 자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우리 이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리스바는 마치 우리 민족이 한을 표출하듯 폭력 없이 자신의 슬픔을 조용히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소리 없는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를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의 귀에 이 리스바의 이야기가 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왕이 그 마음을 돌이키게 만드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을 수습하기 위해 사울 왕과 요나단의 뼈가 있는 길르앗 야베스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선왕과 자손들의 뼈를 정성스럽게 모은 다음에 일곱 남자의 시신이 걸려있는 기브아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는 뼈들도 다 같이 모아서 사울 왕의 아버지였던 기스의 무덤에 정성스럽게 장사해 주었습니다. 사울의 후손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명예를 높여주는 이 귀한 메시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원하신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다윗이 회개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자 그 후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삼 년간의 흉년이 끝나고, 끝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네, 우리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네, 화면이 안 나왔나요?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다윗 왕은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됐습니다. 학살당한 기브온 사람들에게 복수의 칼을 넘겨줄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상심한 마음을 위로하고 보듬어 주어야 했습니다. 폭력의 희생자들이 또 다른 폭력을 만들어내지 않도록 왕으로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평화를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리스바와 같은 또 다른 희생자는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메시지는 구약과 신약 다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원수가 되어버린 우리들을 용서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구약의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신약의 베드로, 열두 제자, 바울, 삭개오, 사마리아 여인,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원수였으나 하나님께 용서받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우리들의 마음속에 아직도 복수의 불이 꺼지지 않고 있을까요? 왜 아직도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지를 못하고 그 뜨거운 불을 품은 채 괴로워하고 있을까요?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이것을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너무나 작게 여기기 때문에 이런 것은 아닐까요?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용서하기 위해서라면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십자가에 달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살리고 구원하고 용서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시고 기꺼이 십자가에 다시 오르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의 큰 사랑 앞에 여러분의 복수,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불을 꺼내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볼까봐 꾹꾹 눌러 담았던 이 원통한 마음, 이 분통 터지는 마음을 오늘 기도하시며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실 때 그리스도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뜨거운 복수의 불길은 꺼지고 성령의 거룩한 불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복수가 또 다른 복수를 낳고 폭력이 또 다른 폭력을 낳는 이 끔찍한 죄의 사슬에서 여러분을 자유하게 해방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로 자유함을 얻으시고 하나님을 존중하며 복수도 맡기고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